네, 안녕하십니까. 피부과 전문의 김상덕입니다. 일단은 항노화를 알려면 노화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. 비유를 하나 하겠습니다. 건물이 하나 있다고 할 때 그 건물에 겉에만 유리창이 좀 닳고 낡은 게 그게 낡은 건물일까요? 우리는 겉이 보이니까 처음에는 레이저 같은 시술로 젊게 보이게 하겠다, 자잘한 주름을 좋게 하겠다, 그렇게 하고 접근했는데 알고 보니까 노화의 개념은 결국 피부부터 시작해서 뼈 끝까지 다 감소한다. 유리창이 깨졌지만 그건 깨진 걸 보여주는 정도고 실제로 들어가보면 골조가 썩었을 수도 있습니다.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 보면 나이가 드실수록 키가 쪼그라든 게 보이죠. 그게 결국 뼈의 양이 쪼그라든 거죠. 이런 일들이 모든 피부의 조직에서 벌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어떻게 보면 노화는 병의 일환으로 볼 수도 있죠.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그러한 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조직이 줄어드는 35세 이후부터 이 시기를 놓치면 결국은 우리가 조금 더 일을 많이 해야 한다는 거죠. 결국 모든 조직이 문드러진다, 없어진다가 노화의 기본 개념이죠. 그럼 이제 이 해골을 한번 볼게요. 이 해골에서 여기는 통뼈, 여기는 통뼈, 여긴 얇은 뼈, 여기 다 얇은 뼈입니다. 그러면 우리가 늙어감에 따라 통뼈는 조금 줄겠지만 이 얇은 뼈가 먼저 타격을 받겠죠. 그러면 얘가 쪼그라듭니다. 여기만 튀어나온 뼈니까 여기가 남아있고 여기가 줄어든다면 이게 우리가 많이 보는 바로 마귀 할머니상이죠. 여기 튀어나왔고 여기만 튀어나왔고 이쪽에 괄약근, 즉 입술 근육이 점점 얘를 딱딱 잡아주기 위해서 더 세게 근육이 움직이게 됩니다. 그럼 이 근육이 계속 세지면 옆으로 찢어지는 주름들이 더 나오겠죠. 이게 바로 입주름이 생기는 원리입니다. 여기가 쪼그라들면 이게 얼굴 인상의 가장 중앙 부분이에요. 때문에 여기만 늙어 보이면 특출나게 더 늙어 보이는 언밸런스가 나온다는 겁니다. 그래서 입주름이 있는 분들은 다른 데에 비해서 여기가 훨씬 늙어 보이고 이걸 어떻게든 치료하려고 그러죠. 근데 이러한 입 주변의 주름을 치료하는 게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. 여기가 결국 괄약근이라서 운동을 하는 데인데 모든 강사들이 이쪽 얘기를 할 때는 이 입주름 주변의 보톡스 치료는 효과가 떨어지고 오래 가지도 않고 잘해야 60%다. 사실은 많은 피부과나 성형외과 선생님들이 이쪽 동네 건드리기 참 싫어하죠. 보톡스를 여기에 놓는다. 제대로 놓으면은 근육이 다 풀려서 주름은 좀 나아지겠죠. 근데 여기 괄약근을 다 풀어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? 말이 어눌해지고 근육이 마비됐으니까 말이 안 나오겠죠. 두 번째는 스트로로 커피 빨다가 커피를 다 쏟아버리는 그러한 현상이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보톡스도 굉장히 제한적입니다. 그래? 그러면 그 흉주름을 없애기 위해서 아예 갈아버리자. 그래서 입 주변을 레이저 박피하는 수도 있습니다.
그렇지만 레이저 박피를 한 다음에 입은 계속 밥 먹고 떠들어야 하기 때문에 움직이거든요. 그러면 흉터 자체가 잘 고르게 아물 수 있는 성격, 그 현상이 떨어져요. 근데 이제 저희 병원은 좀 틀리게 20년간의 노하우로 치료를 진행합니다. 첫 번째는 보톡스, 보툴리눔 독소를 이용해서 근육의 수축도를 떨어뜨려야 합니다. 근육의 수축도를 너무 떨어뜨리면은 기능적 문제가 온다. 즉 국수를 못 판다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르고 저용량으로 최대의 효과를 보이는 보톡스 시술을 해야 합니다. 그래서 저희 병원은 굉장히 미세하게 좀 특이한 방법으로 주사해서 고르게 마비 효과를 일으키는 기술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이 주름에다 필러를 어떻게 넣느냐? 참 힘들죠. 넣기 어렵습니다. 세세한 주름. 저희는 굉장히 미세한 방법으로 수세공업 하듯이 계속 여러 번 뜹니다. 처음엔 모르는데 결국은 좋아져서 치료가 괜찮았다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보톡스는 우리가 평균 4에서 6개월 간다고 그러죠. 근데 여기다 결국 많이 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한 4개월 주기로 맞아야 하는데, 실제로 찢어진 흠의 경우에 필러는 굉장히 정교하게 놓기 때문에 평균 2에서 3년 정도는 충분히 가는 그러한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물론 필러가 녹는 사람들만의 체질마다 약간의 평균의 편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. 결국은 길게 보고 하는 시술들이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한 명의 신뢰가 가는 전문의를 택하셔서 시술하시는 게 좋겠죠. 보톡스는 결국은 4에서 6개월, 특히 입술 시술은 주기적으로 잘 맞아야 합니다. 우리나라에는 간판들 보면 이렇게 일반 의원이나 피부과나 심지어 성형외과까지 보톡스 데이라고 해서 그간 못 쓴 보톡스는 특정 요일에 싸게 쫙 방출하는 아울렛 같은 곳들이 많죠. 근데 보톡스를 이렇게 저렇게 아무 개념 없이 스케줄 없이 맞다 보면은 이 보톡스도 단백질 독소라 고용량이 짧은 시간에 들어오면 결국 항체를 만들고 보톡스 항체가 만들어지면 그 다음부터 어떠한 종류의 보톡스에도 본인의 주름 시술이 잘 이루어지지 않아요. 6개월 가던 게 갑자기 4개월, 2개월. 그래서 스케줄을 항상 정해주고 용량을 어느 정도 보면서 조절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피부과 성형외과 전문의한테 맞는 게 훨씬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필러의 경우에도 필러가 다 똑같은 필러가 아닙니다. 탄성에 의해서 그 모양을 안에서 탱글탱글하게 탄력받아서 올리는데 그 점탄성이 모든 필러마다 조금씩 다 틀립니다. 심지어 어떤 필러는 나온 지 얼마 안 됐다면 장기적 반응인 이물 반응이 나는지 안 나는지도 검증이 안 됐었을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 장기적으로 사용한 검증이 완료된 그러한 안전한 필러, 게다가 점탄성을 잘 이해하고 치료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필요로 할 수 있습니다.